이번 저 끝에 저기 산, 산 위에 빨간색 초록색 있잖아요. 저기가 Petro거든요. 저는 저기서 걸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저는 Petro에서 기름을 거의 넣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또 샤워를 할 수가 없어요. 물론 하려면 돈을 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동네가 예전에 저의 나와바리였던 동네거든요. 제가 여기서 이제 여기가 Pittston에 가까운 동네인데요. 어, 여기서 제가 원에서 로우 그 dedicated 처음 일을 한 곳이, 곳이고, 곳이고요. 물론 뭐 직접적인 건 아니지만 주로 여기서 이제 parking을 많이 했죠. 이 동네 근처에서요. 왜냐하면 이 근처에 Pittston 근처에 truck stop이 여기하고 저기 두 개거든요. 요 발 앞에 보이는 거 있죠? 있죠? 파일럿 있죠? 네. 저기서 이제 주로 기름도 많이 넣고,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저기 Petro에서 어 이제 많이 이제 자고 truck stop 이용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를 다시 <laughs> 그럴 줄 몰랐는데 오늘 delivery 마지막하고 시간이 안 돼서 결국은 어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한, 한 시간 정도만 빨리 왔으면 집에 갈 수 있었는데 시간이 뭐 집에까지 갈 시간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제가 선택한 것은 오래간만에 여기 이제 파일럿 보이시죠? 왼편에요. 제 왼편에 맞은편에 보면은 어 제가 자주 갔던 곳인데 Chinese 뷔페가 있어요. 어, Chinese 뷔페가 있는데 거기 가서 <laughs> 일단 어, 배를 채우고 Chinese 뷔페에서 밥을, 밥을 먹고, 그 다음에 파일럿은 제가 기름을 주로 넣는 곳이거든요. 파일럿이나 Flying J는 같은 자매니까 anyway 거기서 넣는데, 저는 이제 기름을 저기서 많이 넣다 보니까 그 샤워가 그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. Active 돼 가지고 뭐 내가 원하는 순간에 언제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밥을 여기서 먹고 Flying J에서 어 샤워를 하고, 그리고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한 대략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다시 저기에 있는 <laughs> 아, 네, 산 쪽에 있는 저기까지 돌아가야 됩니다. 그게 지금 제가 지금 어, 하고자 하는 건데요. 요 오른쪽에 있는 몰에 뷔페가 있거든요. <laughs> 오래간만에 Chinese food 뷔페를 갖다가 가보네요. 네, 맞은편에 파일럿이고요. 그 다음에 맞은편 건물에 보면 여기가 Star Asia 뷔페라고 있죠. <laughs> 여기는 뭐 장사가 좀 되는지 오래 하네요. 어, 제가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트럭을 한 지가 십일 년이 됐나, 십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그때 여기 있었거든요. 저기 가서 이제 여기 오면은 한 번씩 먹고 그랬는데 아직 이렇게 있네요. <laughs> 아, 그건 한 십 년, 십 년? 아, 십 년은 아니고 한 칠, 팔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여하튼 간에 있으니까 반갑네요. 네, 샤워를 마쳤습니다. 파일럿에서 방금 샤워를 마치고 나왔습니다. 개운합니다. <laughs> 오 일 만에 샤워하는 겁니다, 이번에. 어떻게 됐냐면, 보통 한 제가 삼 일째, 이틀째나 이렇게 샤워를 한번 하거든요. 그리고 한 번 더 할 때도 그런데, 어, truck stop에 못 들어갔어요. 두 번은, 두, 두 번은, 한 번은 들어가서, 어, 어, 아, 그, 그래서 머리를, 머리만 감았죠. 제 물병 가지고, <laughs> 잠깐 물병, 물병 가지고 싹 감고요. 그 다음에, 어, 또, 그 샤워, truck stop 들어갔는데, 샤워 시설이 안 된대요. <laughs> 이거 황당하잖아요. 그래 못하고, 결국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걸어서 또 저, 제가 여기 저기 Chinese 부페 먹었잖아요. 제가 이십오 분간 걸어왔다 그랬잖아요. 다시 걸어서, 어, 저 산, 저 맞은편에 있는 산 저기 있는 뭐 여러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저쪽으로 해서. <laughs> 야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요것만 이제 요 언덕만 올라가면은 이제 Petro truck stop이 나오는데요. 저쪽에는 불도 없네요. <laughs> 네. 어, 날씨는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제 오른쪽에 저 위에 불, 불빛이 좀 보이죠? 네, 이제 뭐 거의 다 와서 오늘 날씨는 너무 좋네요. 선선하니 그냥 샤워도 하고 기분도 상쾌한 데다가 날씨도 걷기에 딱 좋은, 바람이 너무 심하, 심하게 불지도 않고요. 살랑살랑 불는 정도. 가을에 어떤 그 상쾌한 풀냄새와 같이 예, 너무 좋네요. 네, 이 Petro고요. 오른쪽으로 꺾어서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이 Petro truck stop이 언덕 위에 있어요. <laughs> 좀 드문 드문 케이스인데 어떻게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anyway 네, 여기 있어요. 네, 다 왔습니다, 진짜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왔고요. 이렇게 이제 여기가 다 올라왔어요. 저 아래쪽에 <laughs> 이렇습니다. 여기가 이제 어, Petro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거든요. 저도 예전에 한두 번 가봤는데 뭐 그닥 뭐. <laughs>